다행히도 제 맥에는 악성 코드로 의심되는 파일은 설치되어 있지 않네요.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소식 그리고 테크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는 저처럼 이렇게 맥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맥을 사용하면서 이 맥을 성능을 좀 더 좋게 사용하기 위해서 최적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요즘 malware 등의 악성 코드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악성 코드를 감지해 주는 건 물론이고, 혹시 이런 악성 코드가 설치가 되었을 때 이런 악성 코드로 보이는 파일들을 제거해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찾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그런 분들에게 유명한 앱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도 맥북 프로 십육 인치 모델에, 이건 엠 원 프로 모델인데요. 엠 원 프로 모델에 사용하고 있는 CleanMyMac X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홈페이지에서 바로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맥 앱스토어에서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용자 평점이 사 점 칠 점으로 사용하고 계신 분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앱이고요. 이천이십이 최고의 웹 클리너로 평가를 받고 있는 앱인데요. 이 앱은 무료로 체험을 하실 수도 있고요. 현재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삼십 퍼센트 할인 행사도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 할인 행사도 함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이 화면을 직접 보면서 여러분들께 이 앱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nMyMac X 프로그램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맥 앱 중에서도 가장 직관적이면서 예쁜 유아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굉장히 직관적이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이 프로그램의 특징입니다. 자, 중앙 하단에 있는 스캔 부분만 누르시면 여러분들의 맥의 상태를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고 필요 없는 건 제거를 하실 수 있는데요. 먼저 왼쪽에 있는 메뉴들을 보면 청소, 보호, 성능, 응용 프로그램, 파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청소 부분을 보면 시스템 정크 파일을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메일의 첨부 파일들을 제거를 해서 저장 공간을 여유롭게 확보를 하실 수가 있고, 휴지통을 여러분들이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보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악성 코드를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의심스러운 파일을 제거를 해주고요. 그리고 취약점을 제거를 해서 시스템을 항상 보호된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사용자 맥 보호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정기적으로 최신 업데이트를 유지해줘서 최신 malware나 랜섬웨어로부터도 맥을 보호를 해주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 부분은 웹서핑 경로를 추적을 해서 제거를 해주고요. 그리고 채팅 데이터를 청소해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맥의 성능을 최적화할 수 있는 기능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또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떻게 최적화를 해야 되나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CleanMyMac X는 이러한 맥 최적화 기능과 유지보수 기능도 제공을 합니다. 최적화 메뉴를 선택하게 되면 현재 실행 중인 프로세서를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지보수 메뉴를 선택하게 되면 드라이브의 성능 개선, 그리고 응용 프로그램의 오류를 제거를 해주고요. 검색 성능을 향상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응용 프로그램 부분에서는 응용 프로그램을 제거하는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 최초 상태로 응용 프로그램을 초기화할 수도 있습니다. 응용 프로그램을 막 사용하다 보면 내가 옵션을 너무 많이 건드려서 최초의 옵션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모든 앱을 최신 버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확장 프로그램을 올바르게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게 꾸준히 지워주고 있음에도 제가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하드가 항상 부족한데요. 크고 오래된 파일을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파일을 제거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쇄기 메뉴에서는 쓸모없는 파일과 폴더를 흔적 없이 삭제할 수 있고요. 자, 이제 스마트 스캔을 통해서 제가 이런 파일들을 한번 제거해 볼 건데요. 그 전에 이런 CleanMyMac X를 설치하게 되면 오른쪽에 이 아이콘이 생겨서 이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자, 지금 통합 스캔을 실행해 달라는 안내가 되어 있고요. 제가 일부러 초기화를 해둔 상태이기 때문에 저도 통합 스캔을 해볼 예정이고, 그리고 맥이 실시간 악성 코드로부터 모니터링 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저장 공간, 메모리, 씨피유, 배터리 등을 현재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젠 CleanMyMac X 스마트 스캔 기능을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행하게 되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작업이 되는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엠원은 물론이고 엠투 맥, 애플 실리콘 맥들도 지원하기 때문에 애플 실리콘 맥에서도 이렇게 빠른 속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macOS 십삼 벤츄라도 지원하기 때문에 macOS 십삼 벤츄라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잠재적인 위험을 지금 탐지 중인 걸 볼 수 있는데, 자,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괜찮은 백신이 없는지 찾아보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 CleanMyMac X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악성 코드로부터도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백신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그렇게 일단 스마트 스캔이 끝이 났고요. 자, 청소를 해줘야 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고, 다행히 잠재적인 악성 코드는 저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성능 향상을 위해서 작업을 세 가지 정도 실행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하나씩 각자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실행 버튼만 누르게 되면 휴지통을 지우고 시스템 정크 파일을 지금 체크를 해서 지워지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필요 없는 정크 파일을 삭제하는데도 이 프로그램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저장 공간 시스템을 청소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지보수 스크립트가 실행이 되고요. 그리고 디엔에스 캐시를 flush를 해주고, 그리고 여유 램을 확보하는 것까지 이렇게 실행을 하는 걸 볼 수 있죠. 이런 작업을 통해서 맥이 최상의 상태로 유지가 되었고요. 그런데 지금은 스마트 스캔을 한 거기 때문에 즉각적인 위험은 발생되지 않았지만 좀 더 자세히 스캔할 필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도우미 부분을 누르게 되면 자, 통합 스캔을 한번 수행해 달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앱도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앱들도 제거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독의 아이콘 유지를 이걸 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업데이트가 필요한 앱들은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맥을 최적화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악성 코드를 완전히 지우기 위해서, 악성 코드가 혹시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통합 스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악성 코드를 탐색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맥을 깨끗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CleanMyMac X 프로그램이고요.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맥의 성능을 최적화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앱입니다. 다행히도 제 맥에는 악성 코드로 의심되는 파일은 설치되어 있지 않네요. 네, 오늘 이렇게 malware나 랜섬웨어 등으로부터 여러분들의 맥을 지킬 수 있는 건 물론이고 맥을 최적화해서 성능 좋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사용하지 않는 파일들을 제거를 해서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CleanMyMac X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앱은 저도 꽤 오랫동안 꾸준히 잘 사용하고 있는 앱인데요. 이렇게 스캔 한 번만 누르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앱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직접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앞에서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무료 체험을 하실 수도 있고요. 현재 십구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삼십 퍼센트 할인 행사도 진행하고 있으니 무료 체험을 해보신 후에 마음에 드신다면 할인된 가격으로 구독을 해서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